자, 안녕하십니까, 대부입니다. 마조네크 해드렸고 이제 골조네크. 마조네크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오늘 가이드는 이 전체적인 저희가 제가 맨날 하던 그 가이드가 아니라 내일 이제 스타트를 할 때 기본 개념으로 잡고 가실 수 있도록 스킬트리 그리고 망자에서 파라곤 이 정도만 딱 알려드릴 거예요. 이 정도만 알려드릴 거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기본 마조랑 골조에서 썼던 거에서 기본 베이스로 우선 스타트를 하시고, 그때그때 어차피 제가 내일부터 방송을 하면서 게임을 할 거니까 그때그때 같이 맞춰 가시면 될 거예요. 저도 이제 직접 해봐야 되니까 바로바로 그때그때 끼면서 어 이게 더 좋다, 이게 더 좋다 하면 여러분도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템에 대한 건 얘기를 안 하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마조네크랑 골조네크 기본적으로 똑같이 맨 처음에 벼락불 얻을 수 있는 세 개 고행 릴리트를 잡고, 그리고 시즌 퀘스트를 하고, 그리고 이백 렙 우버보스 뭐가 됐든 둘 중에 하나를 잡으면 세 개 주는 거에다가 잡으면 뭐가 됐든 아무거나 나오면 안 쓰는 게 나오면 갈아버려서 네 개가 되면 티리엘부터 받으시면 돼요. 다른 직업도 할 거다 그러면 이제 샤코를 받으실 텐데, 나는 어차피 강령만 할 거다 라고 하면은 우선은 티리엘을 받으시면 됩니다. 티리엘을 받아서 골조, 마조 다 쓸 거기 때문에 스타트를 하시면 돼요. 나머지 아이템들은 이 차 가이드 추후에 시즌 오픈하고 확인해서 제일 좋은 걸로 알려드릴게요. 아, 네 개에서 세 개였나요? 그럼 좋죠. 그럼 바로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망자에서부터 갑시다. 망자에서는 똑같아요. 마조 때랑 똑같이 수학자 쓰시면 돼요. 수학자 써서 이거 쓰십시오. 무조건 이거 쓰시고, 마법학자 같은 경우에도 이걸 쓰시면 돼요. 이걸 쓰시면 되는데, 골조 네크를 할 때는 암흑 마법학자 대신에 냉기 써도 됩니다. 냉기 써서 확실하게 취약 거셔도 돼요. 뭐 이 친구들 딜도 당연히 세긴 세요. 골조 네크를 하더라도 세긴 센데, 몰빵하는 거는 어차피 골렘이기 때문에 냉기를 해서 취약을 확실하게 걸으셔도 됩니다. 취약을 확실하게 걸으셔도 되고, 골렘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피골렘을 하세요. 피골렘을 해서 삼십 퍼센트 댐감을 받으시고, 처음에 어차피 우리가 지옥물결 살 거기 때문에 아이템 맞춰지기 전에는 여러분들도 다 해보셔서 이제 경험이 있으시니까 지옥물결 가서 처음에 끔살 날 수가 있거든요. 몬스터도 더 많아졌기 때문에 끔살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이걸로 찍고 다니시면 돼요. 추후에 골렘들이 센 뭐 무쇠라든가 뼈, 뼈가 이제 공속이 좀 빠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 그리고 이게 이제 새로 생긴 스킬 이게 아니고 이제 주변에 뼈가 팍팍팍 터지는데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시체를 다섯 개를 강제로 만든다거나 이런 건 이제 추후 얘기고, 우선은 피로해서 어차피 딜이 같이 세기 때문에 댐감 받으면서 인걸불 잃지 않고 확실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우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마조랑 거의 비슷한데 이제 골렘 찍는 것만 바뀌겠죠? 처음에 이거 두 개 찍으시고 레벨업 할 때 부패 좋습니다. 쭉 찍으시고 마른병 해서 마른병은 보스 때만 쓴다 생각하시면 돼요. 평소에 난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옛날에 검성뼈창이라든가 원버튼 쇄도 같은 거 그 버릇이 있어갖고 핵심 기술을 막 난사하는 버릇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얘는 난사를 하는 거는 해골 되살리기라든가 이 골렘 스킬 같은 경우를 난사하는 거고 이걸 난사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가시고 잘린 살점을 찍으시고 여기서는 이 골렘 때는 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골렘 때는 뭐냐면 여기다가 골렘 스킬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김남현님 구독 감사합니다.
골렘 스킬을 써야 되기 때문에 시체 촉수를 빼면 안 되고, 골조 할 때 이제 장단인데 제가 그래서 마조를 조금 더 좋아하는 게 피한개를 못 써요. 피한개를 못 쓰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는 골렘 스킬을 쓰면 골렘과 본체가 같이 저지부가 걸려서 이 골렘 스킬을 딜 스킬로도 쓰지만 딜이 아니라 생존으로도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조금 컨트롤을 하셔야겠죠. 위험할 때 골렘 써서 빠져나오는 느낌? 그럼 본체가 저지불가가 걸리니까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은 방어도를 구천이백오십을 맞추니까 구천이백삼십이었나요? 구천이백사십이었나? 구천이백삼십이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수치를 맞추면 되기 때문에 처음엔 이걸 찍으시고 나중에 빼도 돼요. 가시딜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찍어서 방어도를 최대한 맞추고 나중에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숙련은 다 찍으세요. 숙련은 다 찍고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수학도 피한개를 안 쓰기 때문에 스킬 포인트가 골조할 때는 조금 많이 남을 거예요. 그렇다고 뭐 십 폭을 찍을 필요는 없어요. 십 폭을 쓰진 않을 거기 때문에 이때 이런 것들을 편하게 쓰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어차피 마른병 쓰는 거 그리고 노화 쓰는 거 이게 이제 내가 쓰는 정수의 전부기 때문에 내가 난사를 하는 게 아니면 이제 노화 같은 경우도 범위가 넓어져서 옛날처럼 난사를 안 해도 되거든요. 백 퍼센트면 충분합니다. 백 퍼센트면 충분해요. 촉수도 마찬가지 백 퍼센트면 충분하거든요. 웬만한 건 다 땡겨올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그냥 하나만 찍고 동력 찍으시고 여기를 이렇게 마스터해서 이속을 확실하게 챙기셔도 돼요. 그리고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노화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확실하게 쿨 줄일 거는 이걸 찍는데 이거는 후반부 얘기고 초반에는 이걸 찍어서 애들을 빨리빨리 죽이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스터해서 우리가 마른병을 중간중간 쓸 거기 때문에 이게 터져요. 계속 터지기 때문에 이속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 맞춰서 좀 빨리빨리 다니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촉수로 취약 걸고요. 궤적 껍질은 마스터는 솔직히 안 해도 됩니다. 마스터는 솔직히 안 해도 되는데 어차피 포인트가 남기 때문에 이걸 찍으세요.
그리고 망군 쓸 거고요. 골숙 쓰시고 여기 다 마스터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똑같이 마른병 쓰면 됩니다. 마조랑 똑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찍지 마세요. 필요 없어요. 그렇게 해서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한개 대신에 골렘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스 때만 마른병 쓴다. 평소에는 노화 누르면서 해골 되살리기 누른다. 그리고 얘가 나중에 이제 세팅을 다 하게 되시면 목걸이, 반지 이런 데서 골렘 스킬 cooldown reduction을 다 찍을 거예요. 그래서 난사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건 이제 나중 얘기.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찍고 하시면 돼요. 나중에 이 차 때 최종 빌드를 말씀드릴 거니까 내일부터 나는 골렘 할 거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찍고 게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복자. 정복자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마조랑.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러 이렇게 짰어요. 이것 때문에 머리가 아팠는데 일부러 이렇게 짜서 마조를 하다가 골조로, 골조를 하다가 마조로 넘어갈 수 있게 했어요. 뭔 말이냐면 이 세 개까지는 똑같은 거예요. 세 개까지는 똑같고 나머지 몇 개만 빼서 다시 찍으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의지만 사백오십을 맞춰놓은 겁니다. 여긴 골렘 트리 같은 경우에는 의지가 중요해요. 다른 데랑 다르게 보통 이제 노드들을 보면 의지 몇, 민첩 몇 막 이런 걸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근데 솔직히 여기서는 이놈 돌연변이 하나 빼고는 다 의지입니다. 골렘 노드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골 의지만 사백오십을 맞추면 돼요. 제가 그걸 맞출 수 있도록 다 세팅을 해놨어요. 이대로 찍으시면 됩니다. 그냥 거기다가 티리엘 갑바만 딱 끼면 끝이에요. 됐죠? 그래서 처음에 의연함 찍으시고 의지만 채우고 넘어가요. 이교 우두머리 가셔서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망자 사육자 놓고 여기에 뭐 일로 가면은 포인트를 하나 아낄 수 있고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일부러 수치를 다 맞춰 놓은 거거든요. 다 맞춰 놓은 거니까 한 포인트가 낭비되나 그래도 딴 거 어차피 찍을 거 없습니다. 이대로 찍으시는 게 가장 이득이에요. 이렇게 하시고 식인 그래서 얘만 보고 여기까지는 다 볼 거예요. 효과를 다 보고 여기다가 증폭을 놔요. 증폭을 놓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골렘을 놔요. 거대한 개수 놓고 여기다가 유체를 놓습니다. 골렘은 물리딜이니까 유체를 쓰는 거예요. 마조 때는 유체 쓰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 얘, 얘 이거 하나만 효과를 못 볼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별 필요 없으니까 그냥 빼시면 돼요. 민첩까지 챙기면 노드가 다 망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고 이거, 이거, 이거 효과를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공격력도 올라가고 방어도도 추가로 이 퍼센트 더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골조가 방어도는 챙기기 더 쉬워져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찍으시면 되는데 이 골렘 피해랑 공격 속도 같은 경우에 나는 해보니까 뭐 공속이 오버된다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추후에 뭐 이런 식으로 추가하시거나 다른 데 지금 빠져있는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거를 그때 맞춰서 찍으시면 돼요. 근데 이게 베스트인데 뭐 편하게 커스터마이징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죽음의 냄새로 와서 여기다 골렘 놓고 의지 풀로 찍는 거예요. 항상 의지 노드는 제가 어디라 그랬어요? 죽음의 냄새라고 그랬죠? 오십사를 다 챙길 수 있습니다. 챙기고 여기도 챙기고, 플랫 딜이 워낙 높기 때문에 샵딜 말고 이 퍼센트 딜들을 챙기는 게 이제 이득이에요. 무조건. 그 다음에 피바다를 써서 여기다 통제를 놓습니다. 그렇게 돼서 마조보다 노드를 하나 빼요. 노드를 여섯 개만 씁니다. 굳이 늘릴 수 있는데 그럼 딜이 떨어져요. 딜이 떨어지고 이게 베스트입니다. 베스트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딱 하나예요. 여기 지금 통제가 있죠? 평상시는 이렇게 쓰시다가 보스를 잡으러 가요. 보스를 잡으러 가면 통제는 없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정수를 끼면 됩니다. 그럼 통제는 지능이고 정수는 민첩이죠. 몇 가지만 바꾸시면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쉬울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개만 맞추면 되니까 어렵지 않거든요. 이런 거 빼갖고 지능 찍은 것들 빼서 딱 맞추면 맞아요. 그리고 이것도 부족하다 하면 이런 몇 가지 빼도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래서 보스 잡을 때는 정수로 바꿔서 하시고, 예를 들어 나는 오늘 듀리엔 런을 할 거다. 오늘 하루는 듀리엔 런이다. 그럼 여기다 정수 끼면 돼요. 근데 뭐 이것 했다 저거 했다 그냥 할 때는 귀찮으면 그냥 이렇게 끼시면 되는데, 매핑 할 때 던전 돌거나 이런 거 할 때는 통제를 쓰시고 보스를 잡을 땐 정수를 낀다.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골조네크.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마조 골조 중에 원하는 거 스타트 하시면 돼요. 제가 딱 사 시즌에 맞게 다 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하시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모르겠다 라고 하면은 이제 마조네크 골조네크 제가 가이드 이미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거기서 아이템 같은 경우 checking을 한번 하시면 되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좀 많이 바뀔 거라 내일부터 오셔서 그냥 보시면서 맞추시면 됩니다. 저랑 같이 맞추시면 돼요. 여기까지 골조네크 끝.